내가 그 3, 4년 전인가 그 파리에 그 단편 영화 찍으러 갔거든. 뭐 여행 겸 이렇게 갔는데 진짜 재밌었지. 사람들은 다 그 에펠탑 보러 가는데 나는 왠지 거기 가기 싫은 거야. 그래가지고 그 세느강이 있어, 세느강. 세느강에 그 뽕네프 다리가 있어. 그 다리가 다 엄청 많단 말이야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뽕네프의 다리야. 찾아봐. 그 나중에 가면. 근데 뭐 거기 다리에 딱 앉아서 이렇게 보는 거지, 야경을. 야경을 싹 보는데 진짜 이뻐. 거기가 그 세느강이 싹 흐르고 그 끝에 이렇게 에펠탑 싹 나오고 에펠탑 막 빛난단 말이야. 그리고 되게 엄청 화려해. 그래가지고 그 거기 앉아서 야경을 싹 보면서 진짜 이렇게 멋지게 보고 있었는데 근데 진짜 외롭더라고. 난 내가 잘못 살았구나 싶었어. 거기 같이 갈 사람도 없어가지고 그 나이 먹고 혼자 거기 가가지고 무슨 놈의 영화를 찍는다고 내가 무슨 배우라고 씨. 그래가지고 그때 뭐 여행 갔다고 맛있는 것도 먹고 뭐 미술관도 가고 그렇게 돌아다녔는데 중요한 건 누구와 함께 하는지가 더 중요한 것 같아. 내가 누구와 함께 하는지, 내가 어떤 추억을 갖고 사는지, 누구와 함께 추억을 쌓는지, 무슨 일을 하고 뭐 성공을 하고 뭐 돈을 많이 벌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사랑을 하면서 사는지, 사랑을 나누면서 사는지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. 그렇게 살려면은 용기가 필요해. 그래서 나도 용기 내면서 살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지 이제. 아, 그래도 어쩌겠냐? 어? 용기 내면서 살아야지. 그래서 앞으로 한동안은 조금 더 용기를 내보려고.